장엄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모래배같이 밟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국민 여러분께서 지켜내고 계십니다. 나라를 되찾으러 나선 위대한 국민 앞에서 정치는 무엇인지, 국가의 책무는 무엇인지 거듭 되새기게 됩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향해 광기의 선전포고를 감행했습니다. 추한 거짓말로 자신의 범죄를 덮으려 했습니다. 단 한시도 직무를 수행할 능력이 없음을, 단 한시도 직무를 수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셀프 인증했습니다. 국민의 명령은 초지일관 한결같고 또 분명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지금 당장 물러나라는 것입니다. 나라의 주인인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댄 권력자는 단 1분 1초도 국민을 섬기는 1호 머슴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그 준엄한 명령에 따라 내일 대통령 탄핵 소추안 두 번째 표결에 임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국민의 뜻을 거역한 위정자들이 사리사욕과 당리당략에 눈멀어 무너뜨리고 또 무너뜨려도 기필코 국민이 다시 일으켜 세운 위대한 대한민국 아닙니까? 외세의 침략으로 나라를 잃은 적도 있습니다. 전쟁과 분단의 아픔을 온몸으로 견뎌내기도 했습니다. 곤봉과 군홧발에 짓이겨져 무시무시한 군부 독재 권력에 고개 들지 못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 땅에서 역사가 시작된 이래 많은 환란이 반복됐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더 나은 나라를 물려주겠다는 열망을 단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국민은 역사의 분기점마다 늘 현명한 선택으로 나라를 구했습니다. 단호하고 빠른 행동으로 국가의 위기를 극복해 냈습니다.
12월 3일 내란의 밤 계엄군의 군홧발을 온몸으로 막아주신 것도 바로 우리 국민입니다. 철옹성처럼 견고했던 여당의 탄핵 반대 연대를 하나 둘 뚫어주신 것도 바로 우리 국민들이십니다. 2024년 12월 14일 내일 우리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다시 선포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역사의 새로운 장을 다시 써내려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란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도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만들어갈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 앞에서 도도한 흐름을 막아서는 자, 소소한 계산으로 입속만 챙기는 자, 거짓으로 자기 살 길을 도모하는 자, 이들은 결코 살아남을 수 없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 국회의원은 한 명 한 명이 모두 독립된 헌법기관입니다. 여야, 진보, 보수를 떠나 헌법을 준수하고 주권자의 명령에 따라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켜야 할 것은 윤석열도 국민의힘도 아닙니다. 바로 추운 거리에서 지금 울부짖고 계시는 국민들, 그리고 바로 그들의 삶입니다. 어제의 선전포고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탄핵만이 혼란을 종식시킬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부디 내일은 탄핵 찬성 표결에 동참하십시오. 역사가 여러분의 선택을 기억하고 기록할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일관되게 한국의 민주주의를 지지해 주시는 미국과 우방 국가들의 노력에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